제 방송 재미를 줄게요.
정확하게 묶어줘라, 안 보이게. 야야!
청코너 김여포, 니가 내 400만원 가져갔냐 이 새끼야. 자, 홍코너 점천수, 그래 가져갔다 이 새끼야. 한판 붙자.
와, 씨, 안 보인다. 뭐 어떡하노?
벌써 두 대 맞은 김여포 선수.
다운인가요? 야, 이 개새끼야. 잠깐만. 이거 뭐. 잠깐만, 있지마. 야, 이 개새끼야.
안 보이잖아.
자, 링 안에는 김여포 선수와 점천수 선수밖에 없습니다.
자, 다시 준비. 시작해주세요.
경기 재개합니다.
이 씨발놈이. 이 개새끼야.
이리 와, 이 개새끼야. 이리 와!
오! 헤드기어를 벗고
아, 나. 안 돼, 안 돼. 위험, 위험, 위험.
이상함을 감시한 김여포.
앞뒤, 앞뒤. 많이 웃었죠, 형들? 그럼 됐지.